즐거운 하루의 시작, 럭셔리 다육에서 다육 소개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럭셔리 다육의 세움입니다. 경기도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다육 농장이고요. 어, 오늘 또 다육이들을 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한낮에는 제법 날씨가 따뜻해서 어, 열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또 온도가 좀 좋아지기 때문에 아, 다육이 키우기는 정말 좋은 계절이에요. 물이 들어가고 있는 예쁜 다육이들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음, 예쁜 다육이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맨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프랭크 뭉크입니다. 프랭크 뭉크. 화사하면서도 색깔이 일 년에 몇 번씩 변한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런 색감에 약간 초록빛 한 아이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빨간 톤으로 또 갑니다. 그랬다가 다시 노랑 톤, 뭐 이런 식으로 다채로운 색깔로 일 년에 여러 번 변해가는 것이 바로 이 프랭크의 특징, 특징입니다. 프랭크 뭉크고요. 사이즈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의 어느 정도 꽉 찬 사이즈입니다. 프랭크 뭉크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이만 원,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대비 가격 참 착하게 잘 나왔네요. 어, 멋지게 한번 키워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프랭크 뭉크 이만 원입니다. 자, 엄청난 엽성을 자랑하는 카, 카이저입니다. 환엽 카이저고요. 두께랑 환엽, 엽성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중품의 큰 사이즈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어느 정도 찬 사이즈라 한 십이 센티미터 전후 되는 것 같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되어 있고요. 색감 피멍 들어서 상당히 멋, 멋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어, 눈으로 보기에도, 육안으로 보기에도 참, 아, 위협적일 만큼 멋스러운 압도적인 멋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환엽 카이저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육만 원, 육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중품 사이즈예요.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중품 사이즈고, 예전엔 작은 사이즈가 거의 이십만 원대 했던 것 같은데, 어, 가격 착하게 잘 나왔고, 중품 이상의 넉넉하고 큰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포스 제대로 나왔습니다. 환엽 카이저 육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황진이, 황진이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전후로 되는 아이고요. 어, 제법 통실통실하죠. 그리고 사이즈 좋고 예쁜 아이들만 제가 선별해서 이렇게 골랐는데요. 음, 황진이 개체수가 많지 않아요. 이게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들도 별로 많지 않고, 황진이 오페라랑은 구별되는 창이 아닌 약간 미인 쪽의 아이들 가-, 느낌이 강합니다. 어, 가장자리 밑선부터 이렇게 핑크톤으로 살짝 물이 들어오면 올라오면서 멋스럽게 되어가고요. 굳혀지면서 또 각이 생기는 그런 아이입니다. 황진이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사이즈 크고 좋은 아이예요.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진이 삼만 원입니다. 자, 화사하게 예쁘게 아주 오동통하게 잘 자라고 있는 마리아금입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 사이즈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착한 가격이에요. 정말 착한 가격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리아금 삼만 원, 획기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 뭐 작은 아이들도 요즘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요 정도 사이즈라면 금방 중품 이상으로 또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아주 충분한 멋진 아이입니다. 마리아금, 마리아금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환엽 제이드 스타입니다. 환엽 제이드 스타. 어, 엽성이 굉장히 환엽으로 잘 나와 있어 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말리는 봉황 느낌으로 약간 말리는 느낌이라서 더더욱 예쁘고요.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 더 환상적인 색감을 간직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제이드 스타고요. 사이즈 대략적으로 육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 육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고요. 환엽으로 쭉쭉 뻗은 라인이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제이드 스타. 아, 오늘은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립니다. 제가 착한 가격이라는 말을 너무 <laughs> 여러 번 하니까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아쉽긴 합니다만, 음, 환엽 제이드 스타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한번, 어, 오른쪽 위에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돌기 마리아금입니다. 돌기 마리아금 속성 보시면 굉장히 돌기의 성질이 정확하게 금속성이 나타나 있는 그런 아이고요. 환엽으로 널찍널찍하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전후 되는 사이즈고요. 손등 끝으로 이제 단풍이 들기 위해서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럽고 돌기 정확하게 잘 들어와 있는 멋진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기 마리아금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루비가넷이에요. 가운데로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어, 층층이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분에 어느 정도 꽉 찬 사이즈라서, 어, 바깥으로 기웃거리는 그 넉넉하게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단단하게 잘 굳혀져 있습니다. 안으로, 어, 루비가넷은 오래되면 이렇게 젤리, 젤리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해주는 아이인데요. 젤리젤리하게 빛이 들어오면서 예뻐지고 있는 아이 루비가넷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비가넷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팬텀 골드예요. 팬텀 골드 환엽성이죠. 이 아이도 역시 안으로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금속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멋스럽게 금속성 가지고 있고요. 포스 굉장히 멋있고요. 음, 대품으로 자랐을 때의 모습 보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모습을 간직하는 아이고요. 그래서 물이 들면 좀 더 진한 빛으로 전체가 다 그렇게 빛이 들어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진한 색상으로 단풍이 드는 그런 멋진 아이고요. 금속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로, 어, 분양을 해드릴 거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텀 골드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과꽃입니다. 쪼록쪼록하게 붙어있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죠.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샤링을 그려가면서 예뻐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단품이고 단도 외두, 외두로 나와 있습니다. 군생 아니고 외두이고요. 사이즈 대략적으로 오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 어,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팔천 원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착하게 나가는 아이. 음, 군생이 잘 돼요. 키우시다 보면 금방 또 옆으로 자구 달아서 군생이 되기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예쁜 모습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좋은 아이입니다. 사과꽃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탱고입니다. 탱고. 오동통한 모습과 검붉은 포스 딱 봐도 <laughs> 첫눈에 범상치 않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멋스럽게 키우는 수 있는 아이 탱고고요. 음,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습니다. 탱고가 상당히 고가 금액으로 나오는 아이였는데요. 지금 저희가 이번엔 오늘은 좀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탱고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 나오는 아이 지금 만나실 수 있는 금액 사만 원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탱고 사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두툼한 엽성과 환엽성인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저희 럭셔리 다육의 주피터는 또 유명하죠. 어, 사이즈 작은 아이들만 골라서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고요. 지금 그래도 사이즈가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그런 사이즈들입니다. 엽성 굉장히 두툼하게 나오고요. 어, 대품으로 환엽으로 자랐을 때 엄청 크게 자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이만 원입니다.
아, 지나다가 색감이 너무 환상적으로 예뻐서 또 카메라에 담아보는데요. 아, 영상으로 보기에도 예쁘지만 실물이 진짜 더 예쁜 아이. 쉘브루입니다. 쉘브루 사이즈가 대략적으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제 손톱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올라오면서 정말 멋스럽게 매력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착한 가격이에요. 만 원이에요. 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 자, 요 아이가, 음, 대품으로 자랐을 때 또 모습은 상당히 매력적인, 짱짱 굳혀진 모습은 더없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모습만 봐도 굉장히 예쁜데요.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쉘브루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포스가 남다른 아이죠. 소간지입니다. 소간지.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고가의 금, 저기 창들이었는데 이제 이제 착한 가격으로 저희가 번식을 해서 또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입니다. 칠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고요. 소간지 특유의 손톱 끝과 포스 모습 쉐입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아이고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전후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 어, 뒷모습, 옆모습이 훨씬 더 예쁘죠. 이 아이는 손톱 정말 매력적이고 키울수록 그 맛에 변, 그 변화에 매력에 넘, 그 빠지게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삼만 원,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간지입니다. 자, 요 아이는 코바니예요. 코바니. 예전에 한번 소-, 아주 오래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코바니 지금, 어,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제 제대로 단풍 들어오면서 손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야물딱지게 이렇게 변하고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고요. 어, 엽성도 굉장히 예뻐요. 단정하고 단아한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코바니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바니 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로또입니다. 로또. 로또는 약간의 펄감을 가지고 있고요. 자세히 보다 키우다 보면은 또 이제 금속성도 제대로 올라오는 그런 예쁜 아이입니다. 어, 환엽성으로 좀 잘 자라 있고요. 가장자리 라인도 붉게 물들어가면서 또 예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로또. 예전에 고가의 아이였죠. 고가의 아이였는데 오늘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어, 색감도 예쁘고요. 어, 키워지는 엽성도 예쁘고요. 또 이 아이는 자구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뒷면에서부터 또 물이 들어가면서 환상적인 색감을 자랑합니다. 로또, 로또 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링컬 마리아금입니다. 안으로 쪼글쪼글하게 아, 셔링이 들어와 있는 모습이 상당히 환상적인데요. 이 쪼글쪼글하게 들어오는 요, 요쪽의 아이 라인으로 또 이제 약간 브라운 톤, 약간 갈색 톤의 물이 들어오면서 예뻐지는 그런 아이인데요. 멋스럽게 키우시기 괜찮은 아이고요. 쉐입이 또 딱 보기에 다른 것과 구별되고 차별화되어서 한눈에 보아도 링컬, 링컬 마리아 특유의 그런, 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단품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사이 나와 있는 아이고요. 멋스럽게 키울 수 있는 아이 링컬 마리아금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통실통실하면서도 엽성 괜찮죠. 물이 들어오면서 더욱더 예뻐지는 아이인데요. 동글동글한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사이를 간직하고 있고요. 동글동글한 모습. 이제 물이 들어오면서 더욱더 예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마돈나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삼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돈나 삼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불새입니다. 불새. 네, 불새 유명한 아이죠. <laughs> 네, 지금 사이즈 대략적으로 십이 센티미터 전후 되는 넉넉하게 큰 사이즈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자리로 라인 들어오면서 예쁘고요. 뒷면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오면서 더욱더 멋스럽게 그렇게 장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불새, 불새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별의 눈물입니다. 별의 눈물. 꽃이 쪼롱쪼롱 피면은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고요. 쭉 여러 개 합식해서 심어도 이 아이는, 어, 번지는 속도가 빨라서 여러 개를 합식시켜 놨을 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멋스러움을 그렇게 나타내주는 아이인데요. 예쁜 느낌으로 그렇게 키울 수 있는 아이 별의 눈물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번져나가면서 또 예뻐지는 아이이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몇 개 합식하셔도 괜찮습니다. 별의 눈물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고요. 뽀샤시한 분과 발그레한 핑크톤의 아, 엽성에 들어온 물들이 상당히 환상적으로 묘한 색감을 나타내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콜로라타 아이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고요. 아, 볼터치한 것처럼 발그스레한 모습이 상당히 멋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아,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화사하게 화사한 느낌으로 키워보시기 딱 좋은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콜로라타 아이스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뽀사시한 분이 있는 아이 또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멀로철화입니다. 멀로철화. 아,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팔 센티미터 전후 되는 그런 사이즈로요. 철화가 잘 엮여 있고요. 그대로 키, 요즘 뭐, 어, 멀로철화 사이즈 커진 아이들은 굉장히 가격대가 높잖아요. 나름대로, 어, 작은 아이들 구매하셔서 키워보시면 멋스럽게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로철화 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넉넉한 사이즈의 소인재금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로 소복한 목련으로 나와 있는 아이고요. 소담하게 키우시기 딱 좋은 아이입니다. 보시기에도 상당히 꽃스럽, 꽃같이 환상적인 그 매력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소담해서 그냥 베란다 정원에 놓고 키우기에 딱 좋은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소인재 복륜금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이 어느 정도 차 있는 사이즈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재 복륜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늘도 몇 가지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하루를 열어봤는데요. 오늘 하루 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육이는 또 우리에게 늘 기쁨을 주잖아요. 그래서 다육이를 또 돌보는 모습만큼 또 기분 좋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다육이들을 볼 때마다 기분이 흐뭇해지는데요. 아, 예쁜 다육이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오른쪽 위에 문자로 주문 주시면 저희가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유익하고 좋은 정보, 예쁜 아이들 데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럭셔리 다육의 세움이었습니다.